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이프하는 세이프입니다. 그리고
와,
어, 코코, 코코, 코코.
저 코코예요. 코코예요.
어, 아카다!
아이,
아카다!
아카다는 뭐- 아, 가자!
저 아카 어딨냐? 아카 들어왔다는데. 아 몰라, 그냥 가.
몰라?
아 몰라, 끄끄. 너 때문에! 아니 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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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동생이랑 싸워?
너 때문에 나도 못 먹었잖아! 이것만 쓰기 싫었는데 나도. 난 진짜 진심으로 하기가 싫었어.
어?
소룡겐!
오용계는 무슨?
어, 어디 갔어?
살았다. 하지만 난 피가 없다. 알려주세요. 갇혔어요.
<laughs>
음,
으악!
아, 미사일 아니지!
자, 나 문재인이 생겼다.
코코야, 버텨!
미사
이것들아, 이게 바로 바주카라 이 말이야. 소룡계 빠르르 이거 케이라와.
가소롭군.
역시 이게 나야. 역시 이게 우리야. 음,
음, 역시 쿠쿠한테 죽는 것보다 차라리 쿠쿠한테 죽는 게 훨씬 낫군.
그렇긴 그렇지.
대박이. 아, 진짜 못한다.
아, 뭐,
아, 쟤네 고수야. 쟤네 현질만 한다고. 자, 자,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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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
까비. 반판 됐는데.
아, 야, 근데 어떻게 이겨, 얘네를 우리가. 자, 이
이게 어,
파이어.
하야 하야. 맛 좀 봐라. 이 녀석들은.
우리 일단 강아지부터 일단 없애자.
좀 볼까?
따끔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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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끔하지. 오케이. 안 돼! 안 돼! 코코야!
아, 무슨 소리 얘네 죽어갔어.
에 망했다.
에이.
야, 일단은 내가 일단 화염병부터 일단 던질게.
어.
아, 그런데, 그런데 화염병 사야 돼?
어?
화염병 사야 돼?
아니, 굳이 안 사도 되긴 하는데. 얘는 왜 이렇게 화면이 이상하게 됐냐?
그러게.
아, 진짜. 이거부터 일단 강아지부터 없어, 강아지부터.
아, 왜 이렇게 화면을 까만 깜빡깜빡 너 죽겠어, 이러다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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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잠깐, 나 왜, 난, 난 왜 불, 나 왜 불 붙었지? 코코야, 너 어쩌, 어쩌다 죽었니?
너 죽었어?
안 돼, 코코.
내 몸아.
어, 잠깐만, 너 왜 죽었지?
아니, 어떻게 죽이냐고. 아, 나 갑자기 화면 렉 걸린다고. 아니, 이거 어떻게 죽이냐고. 아니!
아, 진짜로.
응.
야, 그냥, 야, 그냥 우리끼리 밸런스 붕괴라고, 이러면.
왕패네.
아, 저 거기서
그럼 이렇게 가자.
야, 밸런스.
밸런스 붕괴야.
밸런스 붕괴, 붕괴.
밸런스 붕괴 실화뇨. 세라, 실화노. 코코야, 빨리 들어와. 됐어. 일, 시작! 아레나. 과연, 황, 아니! 근데 교차로!
괜찮아, 나쁘지 않아.
진짜, 내가 이렇게 해야 되는. 좋은 게 하나도 없어가지고, 이런.
아, 괜찮아, 괜찮아.
내가 안 괜찮아.
아, 아까부터 날 따라다니는데 팬인가?
어?
팬인가?
아, 야, 애초에 구독자는 우리 따라올 수 있겠냐?
응, 웃겠어. 어,
오케이.
뭐야? 어떻게 한 거야? 쿠쿠야, 니가 처리했니?
진짜 못했어.
쿠쿠야, 니가 처리했니?
네가 처리했잖아.
나, 나 그냥 계속 올라가기만 했는데? 너 왜 가만히 있니? 컷.
나 못한다니까.
가만히 있질 않으면 되잖아.
아, 저격총.
오케이.
아.
아, 저기, 저기서 통, 아, 아, 이건 에바지!
아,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저격이면 에바지, 이거.
우리 친구 잘했어요.
아, 저격 완전 비싸 죽겠는데. 아, 진짜 저격은 에반데.
너도 에바잖아.
호우.
자, 이대로라면 우리가 이기지 않아?
이대로라면 무슨 분데? 아, 왜 터지냐?
나이스,
어, 잠깐만.
미안, 아까
나이스, 나이스.
떨어졌어.
야, 위에 누가 있는데?
네.
코코 발견. 코코 발견. 어디 가지? 코코가. 코코가 어디 갔지? 저기 베이컨. 으아! 아, 저거 캐 잡으라고. 아니, 씨.
오케이, 코코 처치.
오케이, 나이스. 아! 쿠쿠야, 니 뒤에!
야.
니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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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저기 위에, 저기 산 같은데, 산 같은데, 저기. 저기서, 저기서 좀 갖고 있어, 쟤. 어, 저기, 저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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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쟤, 쟤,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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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안 돼!
아, 까비. 아, 까비. 아, 진짜 저격수 에바야.
아, 저게 어떻게 이기라고, 도대체.
네임드 네임펜.
야, 우리 저걸 잘못 만났다, 야.
잘못 만났지.
코코라면 그냥 우리 그냥 쉽게 처치할 수 있긴 한데, 이제. 아, 저 고수를 어떻게 이기나? 잠깐만. 어딨어, 어딨어. 저기 있다.
아,
안 돼, 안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컷, 오케이, 컷. 나 지금 나 피 만땅이야. 코코야, 나 믿지?
그래.
어.
오케이, 이긴다. 일 분밖에 안 남았어.
내가 볼 때 코코.
어딨어? 숨어있지만 말고 빨리 나와.
세이프 근데 내 생각엔 이제 세이프 근데 내 생각에 이제 코코가 땅 같은 데 있을 것 같아. 저기, 저기, 저기.
정답이에요.
나를
파이어.
우리 자오네.
잠깐만, 잠깐만, 빨리, 빨리 저기 아래로 가야 되는데. 안녕.
나이스.
이겼다!
자, 매치 포인트인가, 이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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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삼 대 삼. 우리 한 번 더 이겨야지만 이제 매치 포인트야.
우리 친구 잘할 수 있지?
될 것 같은데. 그냥 죽이면 그만이니까.
네.
어, 떨어졌어. 위쪽으로 올라가야 돼.
블라인드.
트램폴린.
맞다.
어, 코코다. 잠깐만. 잠깐만.
세이프 파이팅.
너 죽었냐?
어.
그래도 코코라도 죽이고 가지. 오케이.
아, 그래도 내가 코코 피 깎았어.
어딨어, 근데 코코.
도망쳤어.
아, 진짜. 숨어있지만 말라고.
싫을 건데?
여기다가 뿌리면?
설마 쫄았냐? 쫄아가지고 계속 숨어있냐? 오, 바로 나왔네요. 모습 드러냅니다. 아, 잠깐만, 나 장전인데? 어, 저 뒤로. 토, 토. 어딨어? 아니.
나 여기 있는데?
오케이. 야, 육천 개 이겼다, 야, 진짜. 매, 매치 포인트.
어.
코코야, 가자.
아니, 나 못,
일, 이 인자 크로스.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번 판이
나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판이 될 것 같아. 지금 촬영 시간이 지금 삼십 분이 거의 다 돼가.
아, 아, 잠깐만.
뭐야.
아, 잠깐만. 가만히 뭐 하는 거야, 저기. 쿠쿠야, 너 언제 죽었니?
아, 걔한테 뭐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코코야, 어딨니? 저 쫄아가지고 계속 숨어있냐, 너? 왜 자꾸 쪼니? 겁쟁이라면 그냥 겁쟁이라고 말해. 너무 계속 숨어있지만 마. 햇빛도 못 보는 땅강아지처럼.
넌 콩벌레야, 이 녀석아.
어?
너 콩벌레라고, 이 녀석아. 콩자반이라고.
아, 장전이네. 한번 살았다, 연서가. 뒤통수? 예!
매치 포인트! 아, 거기다.
난 못해. 나 라이벌 못해.
네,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일, 이 인자의 우승으로 끝나게 됩니다. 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 저는 또 다음 영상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세라!
쿠바!